저는 여러분과 함께 눈에 안 보이는 보배들에 관해서 말씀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가진 자산을 평가할 때 대개 우리는 시작부터 동산이 얼마냐, 부동산이 얼마냐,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 어떠한 기능이 있느냐, 이런 것부터 먼저 묻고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로 생각해보면 실로 인간을 성공시키거나 실패시키는 것은 그 사람 동산이 얼마나 많고 부동산이 얼마나 많고 학교 학위가 어떤 것이 있고 기능이 어떤 것이 있다는 이것만 가지고는 결정되지 않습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자산이 있습니다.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자산을 갖지 못한 사람은 눈에 보이는 동산이나 부동산이나 학력이나 기능을 얼마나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결국에 이것이 별로 효과를 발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불가시적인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 이러한 자산은 여러분, 우리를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형편에 있더라도 성공적인 인생을 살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도대체 오늘 우리 인생을 활짝 열어놓고 한번 평가해 볼 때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어떠한 자산을 소유하고 있겠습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밝히 평가해 봐야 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자산은 영적인 자산인 것입니다. 종교적 신앙적인 자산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뿌리가 얕게 박혀있는 나무와 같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심한 바람이 불거나 천재지변이 일어나면 그만 그 뿌리가 다 뽑혀버리고 그 나무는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신앙의 깊은 뿌리가 박히지 아니한 사람, 영원하고 무궁하며 끝이 없는 하나님의 은총에 그 삶의 뿌리를 두고 있지 않은 사람은 인생에 풍파가 다가오고 시험과 환난이 다가오고 큰 충격이 다가오면 낭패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있지 않은 사람은 영원과 무한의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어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며 심히 부딪혀도 쉽게 무너지지 아니하고 그 뿌리가 뽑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 믿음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무엇을 우리가 믿습니까? 우리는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이 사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죄인이라는 이 자각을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종교를 믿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일지라도 그 양심의 재판소에서 죄인으로 낙인 찍은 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성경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이 죄를 마음속에 가지고 죄의식 속에 짓눌리면서 절망을 가지고 사람들은 살아갑니다. 이 죄의식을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자기의 잠재의식 속으로 밀어놓고 밀어놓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 죄의식은 꼬리를 물고 언제나 우리가 연약한 시간에 머리를 들고서 우리를 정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죄의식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이상 사람들은 그 마음속에 평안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날 때도 진실로 평안하게 눈을 감고 세상을 떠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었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그 독생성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불의를 한 몸에 다 걸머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이 위대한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여러분과 나의 일생의 죄를 전부 당신의 것으로 책임을 안고 이를 십자가에 못 박여 피 흘려 죽으심으로 청산해버리고 말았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게 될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한없는 평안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녁 잠자리에 들어갈 때도 나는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잠자리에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두 다리를 뻗고 잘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고 용납받은 사람이라는 이 자각을 가지고서 깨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죄악으로 꽉 들어찬 흉흉한 물결 같은 이 사회 속에 살면서도 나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산다는 그 마음속에 자각이 있기 때문에 만일 죄를 범했을지라도 곧장 하나님께 엎드려서 회개하고 그 보혈로 씻음받을 수가 있는 이와 같은 마음의 뿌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삶의 의미와 목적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부귀영화 공명이 아무리 많다고 할지라도 삶의 목적과 가치를 상실한 사람은 하루살이 인생에 불과한 것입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입고 잘 마시고 편안한 자리에 산다고 해서 결국 그 마음이 그렇게 부유한 것은 아닙니다. 육신적으로 아무리 부유한 환경에 살 수 있을지라도 그 마음이 한없는 가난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히 알지 못하고 삶의 가치와 목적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텅 빈 인간에 불과한 것입니다. 겉을 아무리 아름답게 치장해 놓아도 이것은 밭에 서 있는 새를 쫓기 위한 허수아비 인간과 불과한 것입니다. 울긋불긋하게 아무리 치장을 해놔도 그 속에는 지푸라기밖에 없습니다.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삶의 의미와 목적을 알지 못하고 온 환경만 찬란하게 치장을 해서 살아가지만은 그러나 내용인즉 그 쓰디쓴 허무와 무의미와 절망 가운데 꽉 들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삶의 뿌리가 깊이 박혀있지 않습니다. 겉은 웃으면서 속은 웁니다. 겉은 즐거움 같지만은 속에는 쓰디쓴 불행으로 꽉 들어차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텅 빈 인간이 되지 아니하고 알찬 인간이 되어서 삶의 가치와 목적을 알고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죽음 건너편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세상의 일시적 살 동안에 우리가 의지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과 마음과 몸과 현실적인 생애를 주께 맡길 뿐 아니라 영원한 삶을 주님께 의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영원한 처소를 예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시간 안에서 태어났어요. 오늘날 시간적인 유한한 인생을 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과 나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시간 속에 살면서도 시간을 초월한 존재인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시간에 속한 우리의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시간에 속하지 않은 우리의 속사람, 영혼의 사람은 천국으로 가든지 하나님 계시지 않은 지옥으로 버림을 당하든지 둘 중에 한 곳을 선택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중간 지점에서 떠돌아다닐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는 시간적인 인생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전셋집 인생을 떠나버리고 말 때 우리의 속사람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을 우리 마음속에 얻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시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죽음 저 건너편 영원한 영광의 세계에 내 이름을 기록하고 그곳에 시민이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란 우리에게 삼박자 축복을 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의지하고 이 땅에서 소망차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십자가 밑에 우리 푸른 초장을 얻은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의 인생이란 십자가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십자가 없는 인생을 살았으나 예수를 믿고 난 후에는 여러분과 나의 인생의 출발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여러분과 나는 새로 태어나서 새 인생으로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십자가에서 여러분과 나는 죄를 벗어버리셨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우리의 저주를 벗어버리셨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우리의 질병을 벗어버리셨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우리의 절망을 벗어버리셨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우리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받아 입어서 우리의 지식과 생각조차도 새로워져서 그 자리에서 이제는 부정 대신에 긍정을, 죽음 대신에 삶을, 절망 대신에 소망을, 저주 대신에 축복을, 질병 대신에 건강을, 지옥 대신에 영생의 새로운 삶과 그 생각을 받아들여서 인생을 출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오늘날 십자가에서 자기 인생을 재평가하고 십자가에서 새롭게 된 인생을 마음속에 인식으로 받아들이고 생활로 받아들여서 출발해 살지 않은 사람은 종교적인 인간이 될지는 몰라도 크리스찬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란 하나의 종교가 아닙니다. 의식이나 형식이나 그렇지 않으면 사회나 국가 개혁 운동이 아닙니다. 기독교란 여러분과 나의 전생애가 십자가 밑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으로 갈아입고 그리고 새로운 생각, 새로운 철학, 새로운 신념, 새로운 삶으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삶을 주님께서 간단하게 평가해서 요한 3서 2절에 말하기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서 하나님이 새로 지어주신 새 인생을 받아들여서 새 인생으로서 인생살이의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 주를 믿는 사람들은 그 영적인 눈에 안 보이는 보배라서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을 때 사람들은 열심히 살게 됩니다. 사람이 소망을 잃어버리면 모든 삶의 열심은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을 길러볼 때 참의 자녀들이 원치 않는 공부를 부모가 강제로 시키려고 해보십시오. 그 자녀가 그 공부를 하고 싶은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때로부터 핑계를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하지 않고 게을러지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바 그 소망이 있는 일에 손을 대면 열심히 생기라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 마음속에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소망을 상실시켜버리면 그 사람은 살았다 하나 죽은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우리 가슴속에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성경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은 하나도 남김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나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난 다음에 소망을 얻을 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여러분 죄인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구원하러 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병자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나 쓸데있나니라고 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소외되고 버림받고 힘없고 짓밟히고 절망에 처한 자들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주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오셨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그런 사람들에게 내일에 대한 소망을 주기 때문에 가슴에 뜨거운 심정을 안고서 열심히 기도하고 찬미하며 신념을 가지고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열렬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소망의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 마음속에 소망이 더 타오르게 되고 우리 마음이 소망에 꽉 들어찰 때 인생을 긍정적으로 살 수 있고 적극적으로 살고 창조적으로 생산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 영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자산은 바로 소망입니다. 이 세상에서 소망이 다 끊어지고 인간으로서 이제 절망에 처했을 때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오면 끝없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움켜 쌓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끝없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소망의 씨앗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아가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에 안 보이는 귀한 재화는 사랑입니다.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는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있는 그대로, 못난 그대로, 빈손돈 그대로를 사랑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소식입니다. 세상에서는 여러분, 우리가 사랑받기 위해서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과 가치가 있어야 사랑을 받습니다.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고 가치가 없는 사람은 헌신짝같이 버림을 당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이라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고 버림받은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죄 지은 그대로, 못난 그대로, 빈손돈 그대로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이 자각이 내 마음속에 떠오르게 될 때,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는 이 자각이 내 마음속에 떠오를 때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참된 기쁨이란 사랑 가운데서만 생겨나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받을 때 기쁨이 오고 내가 사랑할 때 기쁨이 옵니다. 사랑을 제껴놓고 난 다음에 진실한 기쁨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 가운데 마음속에 넘치는 기쁨이 생겨난다고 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깊이 용납받고 사랑받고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 그만 마음속에 희열이 솟아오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인 것을 알게 될 때 내 스스로의 자아의 자학이 사라집니다. 나를 무시하고 멸시하며 열등의식과 좌절감으로 짓눌린 자아가 용납을 받습니다. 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니 나도 나를 사랑할 수 있다. 나도 살아갈 수 있다. 나도 가치가 있다. 나도 한 인생으로서 나의 위치를 점령할 수 있다. 그래서 자기의 좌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내 스스로를 내가 사랑할 수 있고 용납할 수 있는 존재가 되면은 그 다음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손을 내밀어서 붙잡아 줄 수 있고 따뜻한 말로 위로해 줄 수 있고 그들에게 격려하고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은 내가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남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나의 속에서 솟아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눈에 안 보이는 여러분 영적인 보화, 이 신앙적인 보화란 이 세상에 동산 부동산이나 학교 졸업장이나 무슨 기능으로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믿음이 있을 때, 소망이 있을 때, 사랑이 있을 때 여러분은 굳센 인간이 되고 밝고 이해와 동정심이 많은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에 함께 살 때 우리를 즐겁게 하고 우리의 환경을 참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은 굳센 신념, 밝은 인생의 태도, 깊은 이해와 동정심을 가진 이런 사람들이 모이게 될 때 우리는 하나로 뭉쳐져서 이 세상을 밝고 맑고 환하고 성스러운 삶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눈에 안 보이는 우리의 보화는 인격적인 자산인 것입니다. 저는 홍콩에 가면은 제가 반드시 방문하는 한 양복점이 있습니다. 그 양복점 주인의 이름은 미스터 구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누가 만나도 아주 마음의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홍콩 간다고 하면 자기의 벤츠를 몰고 밤 아무리 늦은 시간에도 비행장에 와서 기다립니다. 그래서 호텔까지 다 갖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홍콩에서 우리가 어디 가겠다면 반드시 자기 시간 제껴놓고 벤츠를 몰고 나와서 우리를 태워서 우리 가고 싶은 데를 데려다 줍니다. 그럼 왜 그러냐? 이 사람은 중공 산동성 출신인데 공산당 치하에서 갖은 괴로움을 당하다가 모든 것 다 탈취당하고서 피난민으로 도망을 쳐나와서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일본에서 잠시 기류하여 살다가 그곳에서 중국 여인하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홍콩으로 건너왔습니다. 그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하나의 빈털터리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홍콩 하이아트 호텔 정면에 가면은 좋은 양복점을 가지고서 아마 대개 외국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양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냐? 그런 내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나는 중공 피난민으로 일본에서 있다가 홍콩으로 흘러 들어온 사람입니다. 홍콩에 들어올 때 나는 내게 재산을 남겨준 부모도 없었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세상에서 얻은 교육도 없습니다. 피난민 생활에 내가 무슨 교육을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무슨 특별한 기능이나 있습니까? 나는 양복집 점원으로 들어가서 양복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와 같이 꽤 돈도 모으고 잘 살 수 있고 벤츠 자동차까지 운전할 수 있는 것은 나에게는 오직 몇 가지의 재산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게는 정직과 충성과 근면이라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가 하는 말이 나는 내 인생을 살면서 나는 내 스스로의 아무런 물려준 재산 없고 교육이 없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나는 무엇을 하는지 아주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아주 충성스럽게 살았었습니다. 그리고 남 놀 때 놀지 않고 근면하게 살았습니다. 나는 이 세 가지 재산 때문에 오늘날 그래도 이렇게 경쟁이 심한 홍콩 사회 속에서 이와 같이 잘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간증을 하는 것을 들었었습니다. 나는 그 말에 상당히 마음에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사람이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정직을 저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과 사람의 교제 가운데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만일 우리가 내 일시적인 이익을 위해서 남을 말로서 속인다든지 약속하고 난 다음에 거짓을 하냐면 부정직한 인간이 되고, 그리고 부정직한 인간이라고 판명된 그때부터 기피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 다 기피합니다. 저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한두 번 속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나는 믿지 않고 그 사람을 기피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많은 사업가들이 그 사업에 망한 이유가 부정직 때문인 것입니다. 나는 수입업자 한 사람이 수입업에 망해서 나중에 거지가 되다시피 해서 우리 교회에 와서 회개하고 내게 이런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는 동남아에 인삼 수출을 했는데 그가 인삼 수출해서 완전히 망하게 된 것은 그는 인삼을 주문받았을 때 위에는 좋은 인삼을 얹고 밑에는 썩고 곰팡이 핀 인삼을 넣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한두 번은 그것이 클레임을 당하지 않고 통과가 되어서 아 재밌다 좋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값싼 인삼을 사서 버릴 수밖에 없는 이런 것은 밑에 넣고 그리고 좋은 인삼은 위에 넣고 이렇게 팔다가 얼마 있지 않아요 부정직이 탄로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그가 많은 액수의 클레임을 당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기피 인간이 되어서 아무도 자기에게서 물건을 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 결과로 파산에 이르고 말았다. 그리고 방황하다가 전도를 받고 회개하고 교회에 나와서 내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었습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분 정직이라는 것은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중대한 재산 목록인 것입니다. 또 충성, 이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이 인간관계에서 서로 살기 때문에 여러분 서로서로 충성심을 버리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이익이 있으면 입에 받아들이고 이익이 없으면 뱉어버리는 이와 같은 약삭빠르고 얇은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인간관계에도 서로 굳게 신뢰할 수 있고 충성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일을 하든지 물건을 생산하든지 이것을 하나님이 준 사명을 알고 천직으로 알고 최선을 다해서 그 물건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본 사람과 한국 사람이 다른 것이 무엇인지 압니까? 한국 사람은 어떠한 직장에 가더라도 자기가 맡은 그 직업에 온 충성을 다하여 최고의 물건을 만들겠다고 하지 않고 어찌한지 상사에게 기회를 타서 눈치를 봐서 지위가 높아가려고 하는 이러한 것을 살피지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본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사람들 똑같은 동양민족이지만은 그들은 맡은 바 직위에 대해서 전심전력으로 충성을 다하고, 그리고 자기가 만드는 물건이면 하잘것없는 물건이라도 최고의 걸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온 정열을 다 기울이고 그것을 천직으로 알고 충성을 다합니다. 그 결과로 이 사람들이 세계적인 기술 우위 국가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기회주의나 방편주의를 가지고서 인생을 사는 사람은 현실적으로 꽤 많게 잘 사는 것 같지만은 먼 눈으로 보게 될 때 이 사람들은 나중에 버림받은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무슨 일이 주어졌든지 그 일에 대해서 아주 전력을 기울여 충성을 하고 충직스럽게 최고의 정성을 다해서 일하게 될 때 이것이 눈에 안 보이는 위대한 재산이 되고 이러한 사람은 얼마 있지 아니하여 좋은 일에 픽업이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근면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지 아무리 지혜 있고 총명한 사람이라도 게으르고야 절대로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남보다 더 갑질로 부지런히 일하고 열심히 일하는 그 사람만이 인생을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인격적인 자산으로서 정직과 충성과 근면 이것을 개발하지 아니하고는 그가 어떻게 동산 부동산이 많고 학교에 이력이 있고 기능이 있다 할지라도 위대한 인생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자산은 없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셋째로 여러분이 관심을 가질 것은 건강의 자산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일하며 살고 죽을 때까지 가장 기초적인 삶의 자산은 바로 건강인 것입니다. 사람이 건강을 한번 잃고 난 다음에야 이 세상에 무엇이 있어도 소용이 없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건강에 관해서 깊이 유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일과 휴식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람은 엿새 동안 일하고 이래째는 쉬라고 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엿새 동안 일하고 이래째 쉬도록 만들어 놨는데 이걸 어기고서 그냥 계속해서 무리를 하면 얼마 있지 않아요 그 육체의 기회가 파괴되고 마는 것입니다. 성서적으로 보면 사람은 여러분 120세까지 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120세를 사는 사람 보았습니까? 7, 80년 평균 살다가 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건강의 법칙을 어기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일과 휴식이란 우리에게 하나의 의무인 것입니다.
저도 지금까지 휴식 없는 인생을 살아온 것을 자랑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여름 휴가도 없이 살아왔다. 나는 눈, 코, 똘사 없이 열심히 살아왔다. 그러고 난 다음 은근히 제가 자랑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요사이 생각해보니 이것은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어긴 죄를 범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옛날과 달라서 조금만 하면 피곤하고 지쳐버린 것입니다. 또 식생활 문제도 그렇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과식하고 편식하고 술, 담배 이런 것을 가지고서 자기의 건강을 돌보지 않기 때문에 성인병이나 암이나 당뇨병이나 고혈압으로 말미암아 자기 생애를 다 살지 못하고 요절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식생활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성전을 돌보는 것이기 때문에 과식하지 말고 편식하지 말고 이 성전을 술과 담배와 화학염료로서 파괴하지 말아야 됩니다. 위생대에 있어서 우리의 환경 가운데 공해를 제거하고 생활 환경을 조성해서 풀 한 포기라도 심고 꽃 한 포기라도 심고 화분 하나라도 갖고 와서 내 환경을 아름답게 만들어서 정신을 가꾸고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이와 같은 일을 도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가 위생을 지켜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육체를 하나님이 정하신 120년 한도를 가지고서 살면서 봉사해야 됩니다. 자기가 아무리 특출한 기능이 있다고 할지라도 오래 살지 못하고는 그 기능을 가지고서 인류에 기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눈에 보이는 보배만 취하려고 애쓰지 말고 눈에 보이는 보배, 그것을 보배롭게 하는 눈에 보이지 않은 보배를 닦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보배는 잠시 잠깐이요, 눈에 보이지 않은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눈에 보이는 보배는 비록 갖지 못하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모두 다 눈에 보이지 않은 보배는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닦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닦을 때 눈에 보이는 보배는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보배만 취하려고 죽을 애를 쓰지만 눈에 안 보이는 보배를 닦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떤 개인이나 어떠한 민족이라도 눈에 안 보이는 인격 속에 있는 보배를 닦은 사람마다 눈에 보이는 보배를 풍성히 소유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재산 목록을 동산, 부동산, 학력, 기능에만 두지 말고 믿음, 소망, 사랑, 정직, 충성, 근면, 그리고 건강을 닦아 이 위대한 보배를 기초로 해서 승리로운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